성령님은 누구실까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돕는 분, 보혜사이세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죠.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이해하도록 도와주세요. 성경을 읽을 때 그 말씀의 깊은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시죠. 마치 친절한 안내자처럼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답니다. 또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이끌어 주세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위로해 주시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주시며 우리가 사랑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기억하세요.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언제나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이끌어 주신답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신앙생활은 정말 놀랍고 풍성한 은혜로 가득할 거예요. 앞으로 성령님과 동행하며 더욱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 여정을 축복합니다.